이 새도약기금도 칠 년 이상 장기 연체자들, 이분들이 지금 개인 파산을 하면 실제 돈 들여서 개인 파산 하시지 마시고 새도약기금에서 알아서 정리해 주겠다. 이게 지금 가장 큰 이 제도의 핵심인 것 같아요.
복잡한 채무로 고민 중이시라면 유튜브 최회동 법무사와 해결해요.
예, 여러분들 백십삼만 명 장기 연체자 구제 배드뱅크 새도약 기금이란 이름으로 나왔죠. 거기에 나는 해당될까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 이재명 정부 정책 추진 속도는 어마무시합니다. 과거 정치인들이 나중에 뭐 이런 게 좋은 방향으로 개선하겠다 뭐 하겠다 하면 세월아 내어라였죠. 뭐 몇 년 후에 뭐 이렇게 실시될지 안 될지도 몰랐는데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 국정을 좀 운영하시면서 뭔가를 하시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죠. 지금 예전에 오월 달에 이 배드뱅크 설립 문제가 나오고 시월 달에 지금 몇 개월 안 지났죠. 새도약 기금이라는 이름으로 출범을 했고요. 지금 곧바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제 아시는 분이 채권 양도 통지서를 받으셨어요. 팔 년 구 년 전 채무였는데 뭐 오백 얼마짜리 칠백 얼마짜리를 새도약 기금이 사간다는 그런 통지서거든요. 지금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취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발표했던 배드뱅크 그 이름은 이것도 국민 공모를 통해서 확정됐답니다. 새도약 기금, 새롭게 도약하라는 그런 명칭으로 기금을 해서 이십오 년 올해 시월부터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. 원래 새도약 기금은 이런 취지였죠. 장기 연체로 이제 금융거래가 이제 중단되고 경제활동이 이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채무를 조정하고 탕감을 해주는 지원 제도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뭐 하나 아셔야 되냐면 무조건 백 퍼센트 탕감이 아닙니다. 제가 이제 이따 설명드릴 건데 이러이러한 분들은 백 퍼센트 탕감이고 어떤 분들은 일부 조정해 주는 거고요. 어떤 분들은 이자를 유예해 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개인회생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, 근데 이 새도약 기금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겁니다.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모든 신용회복위원회나 새출발기금이나 뭐 개인회생 파산이나 채무자들이 직접 신청을 하고 절차를 밟으셔야 됐죠. 하지만 새도약 기금은 자동심사, 자동 지원, 정부에서 알아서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약 백십삼만 명에서 혜택이 돌아간다고 합니다. 그럼 이 새도약 기금의 대상자 조건들은 어떻게 되느냐? 일단 연체 기간입니다. 연체 기간은 칠 년 이상 장기 연체가 돼야 됩니다. 칠 년 이상입니다. 두 번째, 채권 금액은 오천만 원 이하여야 돼요. 여기서 뭐 담보대출은 안 되고요. 무담보입니다. 신용대출로 오천만 원 이하 칠 년 이상 장기 연체자들에 한해서 우대 대상입니다. 여기서 말하는 우대 대상 이분들은 무조건 백 퍼센트 탕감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언론에서 알려진 백 퍼센트 탕감이라는 분은 이분들을 말하는 거예요. 기초생활수급자분들, 장애인, 칠십 세 이상 고령자분들, 이분들은 무조건 백 퍼센트 탕감을 해줘요. 오천만 원 이하 칠 년 이상 장기 연체에 대해서. 그런데 소득이 중위소득이라는 게 있거든요. 중위소득이 뭐냐면 여러분들 개인회생에 보면 최저생계비예요. 일 인이 한 달에 백사십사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이 인이 이백삼십칠만 원. 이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가 이 금액이거든요. 이것보다 이하를 소득활동을 한 사람들은 백 퍼센트 탕감이 아니에요. 여기서 이제 조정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지원을 했냐면 아까 말씀드린 전액 소각, 이제 전액 탕감이 되신 분들은 취약계층입니다. 기초생활수급자, 장애인, 칠십 세 이상 고령자분, 이분들 중에서 현재 소득도 없으시고 재산도 없고 상환 능력이 전무하다고 판단이 된 분들이에요. 상환 능력이 없다 판단이 된 분들은 알아서 정부에서 그 채권들을 사서 소각시킵니다. 전액 소각시켜줘요. 그러면은 부분 감면이나 분할 상환이에요. 이거는 여러분 또 개인회생하고 또 비슷해지죠. 그게 원금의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감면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감면해서 그 나머지 잔액은 최장 십 년간 무이자로 상환하게끔 하는 겁니다. 이거는 이제 신용회복위원회랑 비슷해지죠. 그 다음에 상환유예입니다. 그러니까 상환유예는 이 경제적 어려움이 지금 일시적인 경우는 앞으로 최대 삼 년간 변제 납부 기한을 유예해 준다는 겁니다. 유예해 준다는 거. 그러면 이 제도는 있잖아요. 여러분들 기존의 신용회복이나 새출발기금이나 개인회생 파산하고 거진 좀 비슷합니다. 칠 년 이상 장기 연체자가 소득 재산이 없고 상환 능력이 전무한 경우는 개인 파산이 돼요. 근데 그때 어떤 정책 발표자가 실무 관계자가 칠 년이란 이 개념이 어떻게 들어왔는지를 설명을 하는데 그 칠 년의 의미는 여러분들 과거 개인 파산을 하신 분들은 칠 년을 지나야 다시 개인 파산을 할 수 있거든요. 이제 이 기점을 가지고 이 새도약 기금도 칠 년 이상 장기 연체자들, 이분들이 지금 개인 파산을 하면 실제 돈 들여서 개인 파산 하시지 마시고 새도약 기금에서 알아서 정리해 주겠다. 이게 지금 가장 큰 이 제도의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소득이 있으면 전액 탕감이 아니고 개인회생처럼 일부 탕감, 십 년간 나머지 금액 원금 상환, 이제 이런 개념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. 어찌됐든 좋죠. 개인 파산처럼 법무사, 변호사 사서 돈 들여서 내 신용 회복되는 게 아니라 새도약 기금은 정부에서 알아서 소각시켜주고 당사자들한테 문자나 통지서로 알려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채권 양도가 됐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으니 조만간 면책이 되시는 분들은 새도약 기금에서 개인적으로 다 연락이 오실 겁니다.
채무 고민 이제는 안녕. 유튜브로 해결해요. 행복한 길로 이끌어주는 친숙한 법무사.